이거 내일 이렇게 내리면 못 가겠는데?
<laughs> 못 가겠는데?
일 박 더 해야겠는데 이거? 역시 비가 안 올 리가 없지. 내가 트레킹 하는데. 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로그로뇨에서 원래 가려고 했던 도시까지 가려면 삼십 킬로미터 정도를 걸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한 여기서 십 점 이 킬로미터? 뭐 십 킬로미터 정도만 가면 되는 도시에서 일 박을 하려고 합니다. 나바레테라는 도시고요. 지금 천천히 나왔어요. 엄청 꿀잠 자고 여덟 시쯤에 일어나서 느긋하게 준비했습니다. 하, 무릎 상태는 아직도 안 좋고요. 발에는 어저께 물집이 잡힌 거 바늘에 실을 해가지고 어, 물집 빼고 해서 가고 있어요. 아, 여러분들 혹시라도 오실 거면 잘 준비해서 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같이 가보실까요? 고고싱. 네. 한 오 분 걸었나? 아침 먹을 곳이 있어서 아침 먹으러 왔습니다.
이거
마을에서 나가는 것만 거의 사 킬로미터네. 지금 삼 점 오 킬로미터. 너 안 불렀어, 시리야. 돈, 돈 내는 건가?
Hi.
Hi.
Is this for a private group?
아, 여기 private group용인가 봐. 아, 오케이, 오케이.
No, it's okay.
Yeah. Sorry. 아, 괜히 신났어. 약간 도파민 돌았는데 공짜 바나나인가? 이렇게 하면서.
아, 저는 그 샵, 그 푸드트럭처럼 샵인 줄 알았어요.
응. 아, 여기는 이 비석이 신기하게 생겼네. 까미노 마크가. 와, 지금 로그로뇨에서 나와서 잠깐만 나바레테 라는 곳까지 가고 있는데 계속 오르락이라서 지금 온몸 샤워했어요. 아, 음, 미쳤는데? 해가 안 떴는데도 이렇게 더워요. 아. 하, 이제 한 사 킬로미터 정도만 가면 다음 이제 저희가 쉴 곳이 나오는데 하, 쉽지 않네요. 지금은 이제 오르막길 다 올라와서 앉을 수 있는 데가 있어서 앉아서 쉬고 있습니다. 여기서 조금 쉬다 가야겠어요.
어, stop on the way.
음, 와인.
아, 그럴까 보네. 뭐야? 봐봐요. 오백칠십육 킬로미터밖에 안 남았어. 많이도 왔다. 어, 여기서 쉬는 사람도 많네. 아, 지금 알베르게가 가득 차가지고 돌아가고 있어요. 잘 가. 아, 네, 이제 체크인하고 들어왔습니다. 침대는 이렇게 있고 방이 view 좋다. 여기, 아, 신기하다. 이거 돌리는 거구나.
돌리는 거예요?
어, 이렇게 이렇게 해서 빨래 하고 여기 널면 되겠다. 화장실. 여기는 어, 욕실도 나쁘지 않네요. 여기 욕실. 여기 우리만 쓰는 공간인 것 같아요. 어, 공기 괜찮은데 여기는? 음. 네, 이제 밥 먹으러 갑니다. 지금 알베르게 옆에 레스토랑이 있어서 밥 먹으러 왔습니다. 하, 이게 지금 뇨끼랑 순대 같은 거 시켰고요. 여기 맥주 시켰는데 십사 유로 나왔어요. 음. 아, 맛있겠지? 어, 행복해. 행복해. 운동도 안 하고 <laughs> 맛있는 거 먹으려니까 아주 행복하네요. 아이고, 한잔 합시다.
맛있게 드십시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이렇게 카레가 나는
미쳤다. 맛없다 이건.
어, 잠깐만. 소시지, 소시지 그런 느낌?
음, 맛없네.
아, 그래?
그냥.
맛있는데?
네, 이제 잘 먹었습니다. 지금 접시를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 아까 먹고 여기 음식이 괜찮아서 또 여러 개 주문해서 먹었어요. 맥주 두 잔씩 먹고. 음. 근데 지금까지 오면서 좀 아껴서 여기에서 좀 이것저것 많이 먹는 것 같아요. 배부르게. 엄청 배불러요. 이제 숙소 들어가서 한숨 자고 저녁에 저 앞에 있는 친구가 <laughs> 술집도 알아봐가지고 이 순례길 걸으면서 술집을 또 <laughs> 네, 바베큐랑 해가지고 한 끼 먹으려고 합니다. 그러면 이따 봐요. 점심 먹고 자고 있는데 빗소리에 깨서 나와봤더니 지금 이래요. 와, 이거 내일 이렇게 내리면 못 가겠는데?
그러니까, 아, <laughs> 못 하겠는데?
일 박 더 해야겠는데 이거?
I'm really glad we're not walking.
네, 지금은 그 알베르게 옆쪽에 그 치킨 파는 데가 있어서 왔어요. 근데 주문한 지 지금 사십 분 정도가 됐는데 치킨이 안 나오고 있습니다. 그 사십 분 돼서 자리 세팅했어요. <laughs> 그래서 여기 치킨이랑 샐러드랑 뭐 감자튀김 같이 해서 주문했고 한잔하고 이제 숙소 들어가서 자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 고프로 놓고 와서 이렇게밖에 촬영이 안 돼요. 안녕. 안녕하세요. 노는 삼촌입니다. 지금까지 한 백칠십 킬로미터를 걸었고요. 앞으로 한 오백칠십 킬로미터만 더 가면 됩니다. 오늘은 나바레타라는 곳에서 나헤라 아니면 거기서 조금 더 육 킬로미터 더 가서 아조프라라는 곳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어, 일기예보상으로는 비 온다고 되어 있는데 아직까지는 비가 안 오네요. 다행히. 어, 오늘 나헤라까지는 한 십육 킬로미터 정도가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열심히 오늘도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보실까요? 고고싱.
첫 번째 스플릿, 스플릿 페이스, 킬로미터당 십오 분 십구 초.
어허이. Buen camino. 네. 멋있다. 하늘도 진짜 구름이 진짜 확. 네, 이제 나헤라 마을까지는 한 이 킬로미터 정도 남았고요. 진짜 미친놈처럼 걸었어요. 어, 두 시간 삼십 분, 사십 분 정도 걸었는데 십이 점 오 킬로미터 걸었습니다. 와, 평균 페이스가 십이 분 사십 초예요. 아주 건강해. 너무 빨리 와가지고 중식당 여는 시간보다 한 사십 분 정도 일찍 왔어요. 이따 중식당 가려고 했는데 그래서 여기서 조금 쉬고 중식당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배부르게 먹고 나왔습니다. 그 볶음면 그리고 볶음밥, 탕수육 했는데 이십사 유로 나왔어요. 인당 십이 유로니까 어, 순례자 메뉴 먹는 것보다 더 나은 것 같아요. 그리고 볶음밥은 남아서 포장해 왔어요. 이따 저녁에 신라면에 말아 먹어야겠습니다. 그럼 이제 앞으로 한 육 킬로미터, 칠 킬로미터 정도 남았는데 열심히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보실까요? 고고싱.
Camino.
Buen camino. Hola. Buen camino. 저기만 지나면 괜찮아질 텐데. <laughs> 와, 또 비 온다. 아! 아! 야, 비 엄청 내려요. 와, 미쳤네. 역시 비가 안 올 리가 없지, 내가 트레킹 하는데. 네, 그러면 우선은 촬영은 도착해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좀 많이 쏟아지네요. 비가 거의 그쳤는데 열받는 건 숙소에 거의 다 왔어요. 이거 한 삼십 분만 늦게 내려서 우리 편안히 숙소에 가는 건데, 아, 산티아고 순례길에서도 날씨 요괴 김씨가 해냈습니다. 네, 아조프라에 도착했습니다. 아, 지금까지 이십일 점 오 킬로미터 네 시간 반 걸었어요. 이제 한 삼백 미터 정도 가면 알베르게가 있는데 거기 예약할 수 있을지를 모르겠, 아니 예약이 아니지, 거기 들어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거기 없으면 큰일 나는데. 오, 야, 뭐야, 좋은데? 와, 오, 여기 옷걸이도 있어. 불도 켜지고. 어, 나쁘지 않네. 근데 문제는, 아, 이백이십 볼트 되겠구나.
아,
오늘 저녁은 어저께 우리 어디서 먹었지? 로그로뇨?
아니요.
<laughs> 멍청이 됐어.
이게 로그로 로그로에서 나와
로그로뇨 맞잖아. 와인 축제. 나왔, 아, 하루 나왔나?
나왔죠.
아, 어, 맞아.
나도 모르겠어요.
아예 멍청이 됐어.
<laughs> 나도 모르겠어요, 진짜.
아, 나바, 나바레테에서 여기 왔다.
라바레테.
어. 아, 이거 로그로뇨에선 라면이랑 그리고 오늘 오다가 먹다 남은 볶음밥 해서 같이 저녁 먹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안성탕면 느낌도 나요.
음. 네, 이제 저녁 열심히 먹고 오늘은 푹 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 안녕.